찬송가 95장입니다. 찬송가 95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 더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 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와닿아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3장 31절에서 35절입니다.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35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오늘은 가이사랴에 도착한 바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울은 군인 470명의 경호를 받으며 가이사랴로 출발했고 도착을 했습니다. 보병 200명, 기병 70명, 창병 200명, 엄청난 인원이 바울을 호송하는 데 동원되었습니다. 이들이 출발한 것은 밤에 출발을 했습니다. 천부장의 말이 떨어지자 즉시 출발했습니다. 사도행전 23장 31절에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유대인들이 다른 계략을 부리지 못하도록 즉각적으로 천부장이 명령을 하고 군대를 모집해서 곧바로 출발을 시켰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이러한 보호가 없었다면 바울은 100% 죽었을 겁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적인 생각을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 정말 시온의 대로가 열리고 형통해야 하는데 바울은 죽을 뻔하고 감옥에 갇히고 굉장히 불편한 가운데에 이렇게 어두운 밤에 470명의 호송을 받으며 가이사랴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생각하면 참 불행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한다면 이 방법이 최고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내가 생각하는 대로 좋은 방법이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배후 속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있음을 알고 위로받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32절 말씀에 보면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400명이 그 다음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기병이 바울을 가이사랴까지 호송을 했습니다. 안디바드리에 이르렀다 그랬죠. 예루살렘에서 56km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하루 갈 수 있는 거리를 보통 30km로 봅니다. 그런데 56km를 야밤에 달려갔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빨리 간 것입니다. 안전한 곳 안디바드리, 안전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유대인들의 계략을 부리지 못하는 안전한 장소까지 어두운 밤에 도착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400명은 보병 창병 돌아가고 기병 70명이 호송을 했습니다. 이제 안디바드리에서 39km 떨어진 가이사랴 총독에게로 무사히 바울이 도착했습니다. 편지와 함께 벨릭스에게 이송되었는데 23장 33절에 보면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천부장 루시아가 쓴 편지지요. 26절에서 30절까지 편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편지와 함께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23장 34절에 보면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벨릭스의 총독 벨릭스의 예비 신문입니다. 왜 바울에게 어느 지역 사람이냐 물었습니까? 이것은 출신지에 따라서 재판의 관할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어느 영지 사람이냐? 황제가 직접 관할하는 지역이 있고 총독이 관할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총독이 먼저 물은 것은 어느 영지 사람이냐, 이것을 묻게 된 겁니다. 그리고 바울을 고발하는 자들이 오기를 기다리게 했습니다. 35절 말씀에 보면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공정한 재판을 하기 위해서 사적으로 바울을 만나서 바울의 이야기를 듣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재판은 원고와 피고가 있어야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집니다. 원고의 말도 들어보고 피고의 말도 들어봐야 총독이 재판을 올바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어두운 밤에 급하게 이송돼 왔잖아요. 바울이 이송될 때는 유대인들이 몰랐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준비하고 오려면 굉장히 시간이 걸리겠죠. 100km 가까이 되기 때문에 한 이틀 이상 걸립니다. 그리고 천부장의 편지를 뭐라고 썼습니까? 유대인 대표를 총독에게로 보내겠다고 말을 썼습니다. 글을 썼습니다. 그러자 총독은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길리기아는 로마가 직접 통치하는 지역이므로 벨릭스가 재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헤롯궁에 가뒀는데 이 헤롯궁은 누가 지었냐면 헤롯 대왕이 지었습니다. BC 37년에서 AD 4년까지. 이 헤롯 대왕이 누구냐면 예수님께서 어렸을 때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왕이 바로 헤롯 대왕입니다. 동방 박사들에게 왕을 만나면 나에게도 연락해달라. 왜요? 죽이기 위함이었죠. 이 헤롯 대왕이 자신의 권세를 과시하기 위해서 어마무시하게 헤롯 궁전을 지었습니다. 이 헤롯 궁은 후에 로마 총독의 관저로 사용되었고 또 군인들이 머무는 본영으로 헤롯 궁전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재판을 하기도 했고 지하에는 감옥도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바울은 로마 시민이라 감옥에 들어가지는 않은 것 같다. 가택 연금은 해도 죄를 정하지 않고 죄가 밝혀지지도 않았는데 죄인 취급하고 감옥에 갇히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성경 주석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29절 말씀에 보면 천부장이 편지를 썼잖아요. 고발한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이렇게 천부장이 총독에게 편지를 써 보냈거든요. 그러므로 벨릭스 총독도 바울을 죄수 취급을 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헤롯 궁전에 가벼운 구금 상태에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가이사랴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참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이제 가이사랴에 이송되는 이러한 과정을 보면서 바울이 공권력에 의해서 흘러가는 대로 가는 것 같지만 사도 바울을 로마에 세우시려는 주님의 뜻이 점차적으로 이루어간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배후 속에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간섭하지 않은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간섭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크고 작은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이러한 손길을 발견한다면 우리는 위로를 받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한 말씀이 뭡니까? 담대하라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세상 끝날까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예루살렘에서 100km 가까이 떨어진 가이사랴에 도착하여 총독 벨릭스를 만나는 그러한 내용을 보게 됩니다. 공권력에 의해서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로 바울이 내려갔지만 그 배후 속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있음을 우리는 알게 하시고 주님 말씀대로 어떤 환경에서든지 두려워하지 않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 모으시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며 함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 또한 날씨가 추워짐으로 이 환절기에 우리 연로한 성도들, 유아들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에 자녀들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 안에서 형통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